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 헤어도 머리 예쁘게 묶어볼게요. 머리 하나를 묶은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양쪽 머리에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모양 만들어 볼게요. 위치 잘 생각하셔서 머리로 생각하셔서 대충만, 정확한 위치 아니어도 되니까 양쪽에서 아니면 가운데에서 이렇게 대충 넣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 반 나눠서 밑에 머리 반 나눠서 왼쪽 부분에 머리 넣어서 그대로 빼줄게요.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겨서 머리끈 사이에서 넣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이번엔 가운데 공간 만들어 줄게요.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줄게요. 공간은 머리 엉키지 않게 좀 깔끔하게 만들어서 머리 편하게 빼주시면 돼요. 머리끈 사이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빼준 머리 그대로 두시고요. 남은 머리 그대로 가져와서 오른쪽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때 손가락 넣기 힘든 분들은 올림머리 가이드 이용해서 해주시면 좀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세요. 이때 머리 살짝 빼서 머리끈 사이에서 빼서 살짝 느슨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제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머리가 길지 않다면 그냥 한 번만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남은 머리 숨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짧아진 남은 머리는 안쪽으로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머리가 삐져나올 것 같으면 밑에 부분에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 제가 바로 연결해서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은 좀 천천히 조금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설명드리면서 해볼게요. 머리 하나를 묶은 상태에서 반 나눠서 공간 만드실 때 공간 사이에 머리 엉키지 않게 잘 만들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기면서 머리 깔끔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층진머리나 삐져나온 머리 이렇게 안쪽에서 빼서 좀 깔끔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해주시면 좀 마지막에 완성도가 아무래도 조금 더 높겠죠. 그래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빼준 머리 그대로 두시고 남은 머리 이번엔 가운데로 가져가 줄게요. 가운데 대충 이렇게 공간 만들어서 손가락으로 대충 끼워서 이렇게 공간 만들어 주세요. 손가락으로 머리 엉키지 않게 만들어서 손가락 하나 더 넣어서 머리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올림머리 가이드 이용하실 때는 그냥 공간 사이에 올림머리 가이드로 머리 빼주시면 좀 쉽게 하실 수 있죠. 근데 올림머리 가이드 없는 분들도 많으셔서 제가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머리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모양 만드실 때 느슨하게 만들면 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부터 모양 느슨하게 만들 필요는 없어요.
빼주고 남은 머리 그대로 두시고 남은 머리 오른쪽 공간 만들어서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이제 빼준 머리, 남은 머리 전체 모아서 하나로 모아주세요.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겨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정하면 실핀 없이도 고정이 잘 되죠. 머리끈 고정한 부분은 밑에 부분은 머리 살짝 빼서 살짝 모양 안쪽으로 들어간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가 길다면 머리끈 사이 넣어서 모양 더 만들어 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잡아서 대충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최대한 짧게 만드신 다음에 남은 머리를 최대한 짧게 만들어 주셔야지 처리하기 쉬워요. 그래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계속 반복해서 넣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는 안 보이게 숨겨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짧아진 머리는 안쪽으로 공간 손가락으로 살짝 만들어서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숨겨주신 다음에 숨겨준 머리가 삐져나올 것 같으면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스프레이로 잔머리 정리해 주셔도 좋아요. 오늘 헤어는 한복 헤어도 너무 좋고요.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시면 행사 때 하셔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